부동산 투자, 어디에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서울 전역이 규제 지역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 지금 부동산 시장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서울과 맞닿아 있는 경기도 북동부로 향하고 있습니다. 토허제의 여파 속에서 조용히 주목받고 있는 곳, 바로 남양주 별내입니다. 지난해 8월 남양주 별내역의 서울 지하철 8호선 연장 노선이 개통 완료되어 운행을 개시했습니다. 이 노선으로 별내에서 잠실까지의 거리는 26분으로 좁혀졌습니다. 철도는 도시를 변화시키며 토지의 가치를 다시 쓰는 요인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변화, 서울 9호선 연장 계획. 수도 서울과의 연결축이 촘촘히 이어지며 이 지역은 새로운 교통 허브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철로가 들어서면 개발이 뒤따릅니다. 개발이 시작되면 그 지도의 가치는 달라집니다. 남양주에선 지금 또 하나의 국가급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GTX B노선, 인천 송도에서 여의도를 거쳐 서울역을 지나 남양주 별내와 왕숙을 잇는 초광역 교통망. 2025년 8월 이미 착공은 시작됐습니다. 이제 남은 건 완전히 새로운 도시로의 변화뿐입니다. 별내동 옆으로 다산신도시와 왕숙신도시가 위치해 있습니다. 남양주는 지금 거대한 도시 확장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도시로 재탄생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가 지나며 사통팔달의 교통망까지 확보한 남양주 별내동, 아직 주목받지 않은 지금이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기회가 큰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개발 호재는 이미 드러났습니다. 이제 시장은 그 가치를 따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철도가 뚫리고 길이 이어지는 곳, 남양주 별내. 투자 방향을 찾고 있다면 지금 이곳 남양주를 눈여겨볼 때입니다. 오늘 토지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깊이 있는 토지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